안녕하세요, 이맛툰입니다. 오늘 소개할 웹툰은 한 번 보면 빠질 수밖에 없는 개꿀잼 웹툰 삼 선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작품 도령의 가족입니다. 막내 도령이에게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다섯 명의 남매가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제주도에 따로 떨어진 채 살고 있었으며 각자 주어진 삶에 열심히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평범한 일상의 변화가 생긴 것은 한순간이었습니다. 장남 송재령은 연애 이 년차로 곧 결혼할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남자친구의 모든 걸 알고 받아주는 착한 여자친구와 결혼하는 것이 실감이 나지 않자 송재령은 친구한테 술 마시며 그에 관한 작은 고민을 이야기합니다. 이를 시작으로 장녀인 송아령은 잘 나가는 아나운서였는데 스캔들이 터지게 되면서 이후 뉴스에서 라디오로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둘째 송미령에게 안 좋게 헤어진 남자친구가 아파트 앞에서 기다리는 끔찍한 광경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사실 송미령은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몇 년 동안 자신의 곁을 지켜준 전 남자친구와 안 좋게 이별하였습니다. 전적으로 전 남친이 욕먹을 만한 쓰레기 짓으로 헤어졌는데 정작 상처받고 눈물을 흘리는 건 송미령이었습니다. 그런 오랜 상처를 그나마 잊고 지냈는데 불이 다시 지펴지는 건 한순간이었죠. 다섯째 막내가 집에 오다가 본 것부터 해서 장남이 직접 마주쳐서 이야기한 것까지 불난 곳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습니다. 한편 장남 송재령의 사소한 고민은 여자친구의 한마디에 의해 쉽게 해결되며 두 사람의 행보가 차이 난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신경쓰고 힘들 때 배려하고 위로가 되는 막내 도령이를 중심으로 한 육남매 가족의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웹툰입니다. 제가 간추린 초반 이야기를 보셨을 텐데 저는 이 작품을 정말 추천합니다. 육남매 가족에게 숨겨진 비밀이 있지만 그 사실을 숨긴 채 각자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이런 따뜻한 이야기를 다룬 웹툰은 최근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 작품 귀여운 야수님입니다. 꽃다방 카페를 운영하는 남주 지홍겸은 조폭이라는 오해를 받을 정도로 인상이 험한 사내입니다. 그로 인해 주위 사람들로부터 많은 오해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속을 들여다보면 겉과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알고 보면 남을 배려할 줄 알고 고양이를 좋아하는 평범한 남성일 뿐인데 말이죠. 한편 학교 교사가 직업인 여주 소다임은 귀엽고 사랑스러운 겉모습과 달리 속은 시베리아 헐크녀라는 별명에 맞게 성격이 다소 사납습니다. 이런 두 사람이 엮일 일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둘 사이의 공통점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고양이를 좋아하여 인터넷 카페 활동한다는 점입니다. 남자친구가 있는 소다임은 바쁜 일상과 데이트 속에서 다른 회원이 올린 고양이를 보며 힐링하는데 여기서 네로네로라는 회원을 무척 좋아하고 만나고 싶어합니다. 그간 보인 말투와 행동 때문에 여자라고 오해받고 있지만 실상 네로네로의 본 정체는 남주 지용겸인 것입니다. 둘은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이미지 때문에 정모를 안 나오는 탓에 오해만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두 사람의 평범한 일상 중 변화가 생기는 건 한순간이었습니다. 여주 소다임이 남자친구에게서 꽃다발을 받고 퇴근하는데 어느 아주머니가 비싼 차에서 내리며 남자친구 엄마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를 기점으로 소다임은 남자친구의 본 모습을 알게 되면서 서서히 있는 정 없는 정 떨어지게 되고 둘은 헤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헤어지고 나서도 이어지는 전 남친의 광기 어린 집착이 시작되고 여주 소다임은 자신의 완벽한 이상형 지용겸을 만나게 되는 두 사람의 알콩달콩 눈꼴 시린 유쾌발랄 사랑 이야기를 다룬 웹툰입니다. 제가 간추린 초반 이야기를 보셨을 텐데 저는 이 작품을 추천합니다. 겉과 속이 다른 두 남녀의 이야기를 보여주는데 그 과정에서 생기는 만족감, 때로는 웃음을 자아내면서 보는 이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후반의 고구마 과정이 조금 심하지만 그래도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셨으면 합니다. 마지막 작품 녹지 않는 말입니다. 주인공이 사는 세계는 다종 국제사회라고 각자 능력이 있는 여러 종이 모여 사는 세계입니다. 여러 종인 만큼 특혜를 받는 종이 있는 반면 페널티를 받는 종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주인공 신노이 라이어입니다. 거짓말을 하지 못하는 종으로 어떤 말을 들어도 진실만을 얘기합니다. 심지어 그게 고백받았는데 싫다고 대놓고 얘기하게 만든데도 말이죠. 말단 순경인 신노이는 일을 마치고 퇴근하는 길에 한 남성을 마주치게 됩니다. 순간적으로 익숙한 얼굴이라고 판단한 그녀는 재빠르게 그의 뒤를 따라가는데 뒷골목에서 그가 말한 한마디에 온몸이 정지된 것 마냥 멈추게 됩니다. 얼령으로서 말의 힘을 가진 그는 남주 이현호로 살인죄로 지명수배를 받고 있는 몸이었습니다. 이현호는 신노이의 신상을 파악한 후 홀연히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도망가는 그를 잡으려고 했지만 연령으로 인해 몸이 말을 듣지 않아 쫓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자신이 본 것을 보고하고서 일을 마치고 퇴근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녀를 뒤에서 붙잡는 이가 있었는데 어제 마주친 이현호였습니다. 다시 마주친 그를 잡으려 했으나 뒤에는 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현호는 그녀를 데리고 서둘러 자리를 벗어나면서 그녀에게 도움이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카페로 옮긴 후 두 사람 중 이야기를 먼저 꺼낸 것은 이현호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비밀 얼령에 대해 그녀에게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자신이 붙잡히게 되면 안 좋은 일에 쓰이게 될 거라고 했는데 경찰에 붙잡혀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반도박 심정으로 언라이어인 그녀에게 얘기한 것인데 그 도박은 성공하게 됩니다. 그녀 또한 뭔가 석연찮음을 느껴 자기가 따로 경찰 내부를 조사하고서 괜찮다고 판단하면 자수하자고 제안을 하고 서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된 언라이어 경찰 신노희와 살인을 저지른 언령 이현호의 기상천외한 동거 이야기를 담고 있는 웹툰입니다. 제가 간추린 초반 이야기를 보셨을 텐데 저는 이 작품을 추천합니다. 사연을 숨기고 있는 살인마 남주 이현호와 거짓말을 할 수 없는 언라이어 여주 신노희, 정반대 처지인 두 사람의 스릴 넘치고 숨겨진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과정이 흥미진진합니다. 만약 안 보셨으면 꼭 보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한 번 보면 빠질 수밖에 없는 개꿀잼 웹툰 삼 선 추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마빠.